안녕하세요, 더쿠입니다. 현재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는 빌런 집단의 완전한 소탕과 그 핵심 인물인 닥터의 체포를 목표로 근거지를 히어로들이 급습하는 과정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지난 리뷰에 이어 현재는 작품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키워드로 정리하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내용은 올포원의 오리지널이 된 토무라입니다. 이와 더불어 그동안 궁금했던 시가라키 토무라를 둘러싼 손들의 정체가 밝혀지기도 했는데요. 먼저 위기를 느낀 올포원은 패배를 예감하며 자신의 후계인 시가라키 토무라에게 모든 걸 맡겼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로써 명확한 올포원과 원포올의 구도가 시가라키 토무라와 미도리야 이즈쿠의 구도로 완성되었는데요. 현재 시가라키의 경우 엄청난 각성으로 붕괴라는 본인의 개성만으로도 넘사벽이 되어버렸는데 이후 보여줄 올포원으로서의 능력도 너무나 기대가 되네요. 물론 미도리야의 숨겨진 개성들도 이제 본격적으로 그려질 것이라 예상됩니다. 아무튼 올포원의 개성을 시가라키가 전달받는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장면이 그려졌는데요. 바로 시가라키를 둘러싼 손들의 정체였죠. 어린 시절 히어로를 꿈꾸던 시가라키. 그러나 어떠한 이유에선지 이를 포기하고 올포원에게 향하죠. 그 과정에서 그의 발걸음을 잡아주던 소중한 존재들, 특히 가족의 손길이 바로 시가라키를 둘러싼 손들의 정체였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 손들의 주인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신경 쓰이는 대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라 추정되는 이 인물의 대사죠. 아마도 시가라키의 집안은 대대로 히어로와 깊은 연관이 있는 집안이라 추측됩니다. 그의 할머니인 시무라 나나는 7대 원포올의 계승자이기도 한데요. 그의 아버지라 추정되는 이 인물의 경우 아마도 빌런 집단과 더불어 올포원에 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예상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정보를 서재에 두고 살펴봤던 것이죠. 이에 올포원은 의도적으로 시가라키에게 접근했고 이 과정에서 가족의 분열과 히어로에 대한 환상이 깨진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닥터의 개성입니다. 그의 개성은 섭생으로 운동 능력을 대가로 남들의 2배의 생명력을 갖는다고 하죠. 현재는 본래 자신의 개성은 올포원에게 바치고 자신은 복제된 자신의 개성을 받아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의 대사를 통해 추정되는 나이는 무려 120세 정도라 여겨집니다. 이는 작중 중국에서 발광하는 아이가 태어난 것을 시초로 이후 세계 각지에서 갑작스럽게 초능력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초상여명기 때의 사람이라 여겨지며 철저히 무개성인 척 행동하며 살아왔을 거라 보여집니다. 이와 더불어 쿠로기리를 언급하며 최초에 원했던 개성은 말소였다는 언급을 하는데요. 하마터면 이레이저 헤드가 빌런의 노우무가 되어 무시무시한 전력으로 활약했을 거라 예상되네요.
다음은 생사의 기로에 선 호크스입니다. 트와이스를 공격하는 과정에서 마주친 다비는 호크스를 위기에 몰아놓았죠. 또한 이 과정에서 다비가 호크스의 본명을 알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것도 사실인데요. 개성의 상성이 가져온 다비와 호크스의 전투는 결국 호크스를 생사의 기로에까지 몰아붙였습니다. 다행히도 그의 제자 토코야미 후기카게가 그를 구해내 이동 중이긴 하지만 생명을 유지하기란 어려워 보입니다. 만약 살아난다고 해도 올마이트나 밀리오처럼 개성이 retire되어 더 이상의 활약이 어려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끝으로 부활한 기간토마키아입니다. 최근 공개된 271화의 마지막 장면이기도 하죠. 올포원이 시가라키와 더불어 미래를 위해 준비해온 차세대 빌런 중 한 명으로 산을 반토막 낼 정도의 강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현재는 시가라키를 올포원의 진정한 후계자로 여기고 그를 진심으로 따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동안 시가라키가 실험관 속에서 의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 또한 움직이지 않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지난 270화에서 깨진 실험관에서 흘러나온 액체에 전기가 통하며 드디어 시가라키가 깨어났고, 이어진 271화에서 시가라키의 의식이 돌아왔음을 기간토마키아도 인식하며 깨어난 모습이 그려졌죠. 그의 대사를 보면 주인의 냄새라 언급한 것으로 보아 후각을 통해 시가라키를 인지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과연 시가라키가 기간토마키아에게 처음으로 지시할 명령은 무엇일까요? 점점 강자 대 강자의 구도로 전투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개인적으로는 깨어난 시가라키에 맞서는 미도리야의 모습이 기대가 되는데요. 아마도 아직은 시가라키에게 승리하기엔 역부족이라 예상됩니다. 여느 소년 만화와 마찬가지로 큰 위기와 함께 소중한 존재를 잃고 이를 모티브 삼아 수련의 과정을 통해 나머지 숨겨진 개성의 발현이 이뤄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이후 전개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이상 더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